넘고 넘어. 우원식 지음. 아!이걸 하려고 그랬구나. 우리를 태운 차량은 한남동 골목길을 내려와 남산 밑에서 유턴한 다음 쏜살같이 한남대교 방향으로 내리막길을 질주했다. 한남대교 직전에서 우회한 차량이 강변북로를 탔다. 강변의 야경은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을 텐데 이상하게 내 눈에는 모두 유난히 춥고 낯설게 느껴졌다. 아!이걸 하려고 그랬었구나. 나는 혼잣말처럼 내뱉었다. 계엄령을 선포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텔레비전으로 보면서 가장 먼저 든 생각이었다. 자못 위압적으로 종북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발동한다는 그의 말을 들으면서 지금까지 풀리지 않았던 의문이 한꺼번에 풀렸다. 그동안 국정을 운영할 생각이 있는 대통령이라고 보기 어려운 그의 태도가 많은 국민이 의아해했다. 나는 개인적으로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의 행동을 너무나 가까이서 직접 느껴왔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내가 국회의장이 된 첫날부터 그랬다. 국회의장은 국민이 직접 선출한 입법부를 대표하는 직책이다. 따라서 국회의장이 선출되면 대통령이 축하를 보내는 것은 관례였다. 그것은 국가 공식 의전서열 이 위라는 국회의장의 형식적 지위에 따라 전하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다. 입법부와 행정부가 서로 존중하며 협력해 나가자는 신호였다. 그러나 나는 축하는커녕 연락조차 받지 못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나에게 전화 한 통 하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 유월 육일에는 더 이상했다. 현충일이어서 동작동 현충원에서 만났는데 아는 척하지도 않았다. 그 자리에서라도 정부와 국회가 잘 해보자라는 말은 않더라도 축하한다는 말은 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 서로 선출된 입법부 수장을 모르지 않을 텐데 의례적인 악수들 하면서 말 한마디 없이 지나쳤다. 의도적인 무시였다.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아주 이상한 행동이었다. 단순한 예의 문제가 아니었다. 행정부의 수반과 입법부의 수장이 협력하는 건 국정의 기본이다. 그런데 국정의 책임자인 그의 태도를 입법부와 협력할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았다. 유쾌하지 않았지만 나는 그래도 입법부와 행정부가 잘 협력하면서 국정을 운영하려는 노력을 포기하지 않았다. 대통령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내가 먼저 연락해서 풀어야겠다는 생각 풀 수 있고 풀어야 한다고 믿었다. 내가 먼저 전화할까? 사실 윤석열 대통령의 전화번호는 이미 알고 있었다. 하지만 입법부의 대표인 국회의장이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에게 사적으로 전화하는 것은 원칙에 어긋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조오섭 비서실장에게 지시했다. 대통령님 전화번호를 공식적인 선에서 요청하세요. 그쪽에서 하지 않으면 나, 나라도 하겠습니다. 선후 관계가 뒤바뀌긴 했지만 입법부와 행정부가 이끌어가는 국정운영은 국민의 삶과 국가 미래의 핵심이었다. 이를 위해서라면 몇 번이고 먼저 전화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몇 시간 뒤 비서실장이 떨떠름한 표정으로 돌아왔다. 대통령 비서실 쪽에서 대통령의 전화번호를 알려줄 수 없다고 합니다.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비서실장도 말하면서 무안하고 황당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쟁점으로 대립하고 있는 와중도 아니었다. 참으로 이상하고 황당했지만 이것이 국정의 단절을 암시하는 메시지라고까지는 생각하지 못했다. 내 생일에도 그랬다. 헌법기관장의 생일에는 대통령을 비롯한 다른 헌법기관장들이 축하 화분을 보내는 것이 관례였다. 내 생일에도 다른 헌법기관장들은 모두 축하난을 보내왔다. 윤석열 대통령만 보내지 않고 카드를 보냈는데 좀 이상했다. 우원식 의원님의 생일, 생신을 축하합니다. 국회의장의 생일을 축하한다는 말이 아니었다. 대체 이건 뭐지? 기이한 느낌이 떨치기 어려웠다. 대통령의 국회 무시가 대통령실 실무진까지 그대로 이어지는 상황이 걱정스러웠다. 내가 모르는 어떤 개인적 감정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국회에 대한 태도까지 너무나 이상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고 시정연설마저 거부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결과 전체 삼백 석 중 더불어민주당 백칠십오 석, 국민의힘 백팔 석, 조국혁신당 열두 석, 개혁신당 세 석, 새로운 미래 한 석, 진보당 한 석을 차지했다. 투표율도 삼십이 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다. 여당의 참패였고 야당의 압승이었다. 윤석열 정부의 중간평가 성격을 지닌 총선에서 참패했으면 대통령이 자세를 낮추고 국정운영 방식을 개선하겠다는 태도를 취하며 국회의 협조를 요청하는 것이 상식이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의 태도는 정반대였다. 개헌식 날짜를 잡을 때마다 대통령실에서 불참 통보가 왔다. 몇 차례 연기한 끝에 구십육 일이나 늦어진 정기국회 개, 개회일인 구월 이일에야 개헌식을 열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끝내 참석을 거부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국회 개헌식에 대통령이 불참한 것은 처음 있는 일이었다. 아, 이걸 하려고 그랬구나 하는 생각이, 아, 그럼 이 계엄은 육 개월 이상 준비한 건데, 아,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구나 하는 결론으로 이어지는데 몇 초 걸리지 않았다. 정신 바짝 차리고 잘 해야 되겠다 싶었다. 아, 넘고 넘어 우원식 지음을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